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TV 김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니고데모 밤중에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밤중에 찾아왔다. 글자 그대로 보면 혹시 자기의 소문이 퍼질까봐 두려워서 밤에 찾아온 겁니다. 혹시 이 사람은 산헤드린 사람입니다. 자신이 몸담고 있는 그 의회로부터 비난과 혹평을 받을까봐 두려워서 밤에 찾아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밤은 영적 진리에 대한 이해력이 무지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운 거죠. 이 니고데모가 이제 자신의 그 동료 의원들하고는 좀 다른 사람입니다. 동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하시는 일이 또 말씀이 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그 사람은 매우 선했습니다. 그가 주님께 삶의 길에 대해서 여쭈어 봅니다. 그 동료들은 주님에 대해서는 반대하거든요. 그 입장하고는 다릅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이제 니고데모도 굉장히 용기 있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제 죽음을 맞이하셨을 때 이 니고데모도 몰약 또 침향 섞은 것을 가지고 와서는 예수의 시체에다가 그 유대인의 그 장례법에 따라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다 그랬습니다. 그때는 대단히 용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비밀리에 주님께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의 약한 마음도 아시고 또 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에게 거듭나야 되리라, 거듭나야 하리라. 그러니까 뭔 말입니까? 그랬더니 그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태어나야 됩니까? 그랬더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리라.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 이것도 모르냐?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해 보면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온다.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이 나타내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그의 약함도 아셨지만은 거기에 필요에 따라서 말씀을 하십니다. 니고데모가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무엇을 질문하는지를 아시고 답을 주신 겁니다. 이 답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길, 인생의 길에 대해서 제대로 알기를 원하는, 제대로 찾기를 원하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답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리라. 다시 태어나야 된다. 재구성해야 된다. 너의 마음의 시스템이 바뀌어야 된다. 너의 모든 관점이 이제는 다시 새로운 인생이 되어야 된다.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주님의 진리에 의해서 회개해야 된다는 거지요. 이렇게 재구성한 이러한 작업입니다. 우리가 이 재구성하기 위해서 이제 요한의 물세례가 나옵니다. 물세례. 그래서 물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다시 이제 물세례를 통해서 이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요한은 그럽니다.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분이 나에게 말하기를 성령이 내려서 누구에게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성령으로 세례받는, 세례 베푸는 그런 분인 줄 알아라. 이런 얘기를 세례 요한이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 이제 거듭난다고 하는 것도 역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내 속이 생각과 느낌이 완전 다시 새롭게 짜여지는 거죠. 틀이 짜여지는 겁니다. 거룩한 것으로 새롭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거듭남입니다. 이 거듭남이 없이는 하늘나라를 볼 수도 없느니라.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거듭나야 된다는 거죠. 거듭나지 않고서는 천국을 보지도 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거듭나지 않고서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이 말씀 속에는 물과 성령으로 그 방법도 말씀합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지요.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 가지고 순종하고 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리와 진리의 행함이, 순종이 따라올 때만이 너의 인생이 바뀌고 너의 삶이 바뀌고 너는 거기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예.
주님께서 또 이런 말씀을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된다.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뱀을 든 것처럼 모세가. 뱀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가장 우리의 그 내면 세계로 말하면 가장 감각적인 상태입니다. 뱀이 온몸으로 기어다니지 않습니까? 아주 감각적 요소를 얘기할 때 뱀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감각 측면이 이제 구리로 매달았다는 거죠. 모세가. 모세는 선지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모세에게 기둥에 매달아 두도록 만든 이 구리뱀이라고 하는 것은 너의 감각을, 육신적인 감각을 네 어떤 쾌락이든 만족이든 네가 좋아하는 그러한 감각적인 가장 외적인 세계를 올바로 써라 이거죠. 그게 구리뱀을 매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인자를 얘기하고 있고, 주님을 얘기하는 것은 주님의 인성을 가지고 써야 된다. 살아야 된다. 네 멋대로의 인성이 아니다. 뱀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감각적 요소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걸 올바로 영적인 삶을 위해서 감각이 사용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리뱀. 주님이 가지셨던 인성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 구리뱀에 대한 언급은 이 주님의 거듭남에 대한 가르침, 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한 맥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저 그냥 바라보면 되고 그냥 입으로만 얘기하고 된다는 게 아닙니다. 너의 삶 자체가 변화해야 되는 것이 이 구리뱀 이야기지요. 예, 감각이 변해야 돼요. 전에는 그저 세상적이고 세속적이고 육체적이고 정욕적이고 이런 감각에 몰입하고 심취하고 거기에 그냥 몰두했던 것이 이제는 주님을 섬기는 기쁨과 섬기는 데 완전히 우리의 삶을 들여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감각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그 길이 안전하게 천국까지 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천로 여정의 길을 걷도록 주님께서 빛을 주셨다는 거죠. 세상은 이 길을 잃어버렸어요. 오늘 유대 지도자도 이 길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전통으로 자신의 교리로 말씀을 다 덮어버렸습니다. 유대교의 지도자조차, 이 니고데모조차 이 진리가 가르쳐 주시는 바를 제대로 몰랐습니다. 그게 밤입니다. 밤중에 주님이 주님께 찾아온 것은 길을 잃어버린, 뭔가 헤매고 있는 이 영혼입니다. 율법은 많이 알았겠죠. 얼마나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길은 못 찾았습니다. 왜? 인간적인 것이 자꾸 들어갔기 때문에 진리를 못 찾는 겁니다. 주님께서 다시 새롭게 바뀌어야 되겠구나. 완전히 판을 다시 짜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새로 태어나야 된다. 인간적인 고집과 아집 다 버리고 다시 빛 가운데 걸어가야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 안에서 걷게 된다. 인간적인 것에서 완전히 주님의 것으로, 주님의 진리로, 주님의 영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